세상의 소망을 끊게 하십니다. 그 중에 이제 네 번째죠. 네 번째, 빛의 소망을 끊으십니다. 첫 번째는 하수, 그 다음에 땅, 그 다음에 공중, 하늘의 권세를, 하늘의 소망을 다 끊게 했잖아요. 이제는 빛의 소망을 끊게 합니다. 이것은 빛의 소망을 끊게 하는 것은 종교적 소망을 끊는 거예요. 종교적 소망. 자, 빛의 소망을 끊는 것은 종교적인 소망을 끊어버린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이 종교적인 소망 있잖아요. 다들 힘들 때 마지막까지 뭐 종교의 힘을 가지고서 버티잖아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통해서 버티는 걸 원하지 않아요. 거기에서 포기하고 죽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만들어 놓은 종교가 끝까지 그것을 붙들고 다시 또 사람으로 재건시키거든요. 인생으로 다시 재건시키는 소망을 주는, 이게 아주 지독한 거거든. 이것까지 하나님이 한마디로 다 끊게 하신 다음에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들으면 돼요. 자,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선포합니다. 시작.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아멘. 놀라운 일이죠. 해가 떠야 될 해가 안 뜨는 거야. 완전히 이집트 전체 국가에 그냥 며칠이고 그냥 깜깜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죠. 그 당시에 뭐 이렇게 전기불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해요? 고센 땅에만 햇빛이 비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 약속의 백성들에게만 빛이 비치고, 그렇지 않은 모든 사람들 그 국가에는 뭐다? 예, 빛이 비치지 않는 흑암 속에 있는 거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빛이 비치고 있는 것이고 그 밖에는 전부 흑암이에요. 이집트는 태양신을 숭배하는 국가죠. 그래서 왕의 명칭을 우리 이제 성경은 바로라고 나오죠. 바로. 바로는 파라오라는 뜻입니다. 바라오. 예, 원래 단어는 파라오예요. 파라오. 바로란 말은 태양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태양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파라오 자체가 왕의 이름이에요. 왕칭이, 왕의 명칭. 우리는 임금 그러잖아요. 전하. 그런 것처럼 이집트에서는 왕이라는 말을 파라오라고 불렀다고 해요. 바로라고. 그 뜻이 뭐라고? 태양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태양신을 섬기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태양신을 섬기는 나라인데 하나님의 말씀의 대리자인 모세의 말 한마디에 태양이 빛을 잃어버리잖아요.
이해가요? 그게 뭐예요? 꿰매 안 되잖아. 종교, 이들의 종교는 태양신인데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 그냥 한마디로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밑에 한번 이제 여러분 읽어봐요. 이스라엘 백성 시작. 이스라엘 백성은 이 같은 우상 문화에 사백 년 이상을 살았기에 하나님은 그들 안에 있는 종교적 성향을 끊기 위해 태양의 빛을 잃고 흑암이 되는 재앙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이 평생 섬겼던 태양이 하나님의 말씀에 힘없이 빛을 잃는 것을 목도하게 하심으로 세상과 세상의 종교를 떠나 약속의 땅과 약속하신 하나님께로 이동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들은 사백 년 동안 여기 살면서 이 태양신 종교에 다 물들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너무 힘드니까 다시 하나님을 기억한 것이거든요. 그렇지만 뭐요? 삶 속, 이 몸속에는 하나님을, 약속의 하나님을 여호와를 믿는 것보다 태양신을 숭배했던 생활이 더 익숙하단 말이에요. 어? 우리도 여러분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게 여러분 예전에 안 해봤잖아요. 교회를 다녔어도 여러분 그냥 여러분 사람으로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복받는 여기에 여러분 익숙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돼 있었다. 그 밑에 종교는 피조된 천사의 사주를 받아, 즉 타락한 천사들이죠. 천사들을 섬기는 사람들, 사람들이 만든 것입니다. 네, 종교는 누가 만들었다? 타락한 천사들이. 그 천사들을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 만들었어요. 사단이 만든 종교는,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사람들의 영생, 즉 영, 사람들에게 주는 영원한 생명 약속이잖아요. 이것을 위하여 만든, 만든 보이지 않는 생명 시스템을 모방하여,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려고 하는 이 모든 시스템을 알고 있죠? 이것을 보이지 않잖아. 이거는 안 보이는 거잖아요. 이것을 보이지 않는 이 생명 시스템을 모방하여 피조물의 세계에 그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보이도록. 보이도록. 그래서 보이는 신을 만드는 거죠. 보이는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교주가 자기가 한마디로 이제 신이 되기도 하고, 내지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도 하고. 그런데 뭐요? 이 땅에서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 땅에서 영생하고 이 땅에서 뭐가 되는, 이렇게 이제 모든 걸 다 교리를 바꿔서 만드는 거죠. 사람을 육혼의 사람으로 타락하게 하고, 예, 육혼의 사람으로만 딱 한정을 짓는 거. 종교는 종교는 다 영적 혼적 말하지만 육혼의 사람으로 하는 거예요. 육혼의 사람이 영적으로 뭔가 종교생활을 하게 하는 거죠.
세상 만물의 질서를 악용하여, 하나님이 만든 세상 만물의 질서가 있죠. 이것을 악용하여 세상의 모든 소망을 거는, 세상에게 소망을 거는 그런 종교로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다시 사람들로 국한시키고 그것을 혼적 영적으로 수련을 통해서 그들이 만든 교리는 뭐다? 이 세상에서 자기들이 뭔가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이런 종교 시스템으로 다 돼 있는 거예요. 모든 종교가. 예. 그러니까 좀 잘 생각. 기독교도 뭐예요? 기독교 원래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보이지 않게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뭐 지금 안타깝게도 개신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과거에 다 믿었던 다 보이게 만들어놨잖아요. 십자가 보여 안 보여요? 예? 십자가 보이냐고 안 보이냐고요? 보여요? 천주교 가면 여기 십자가 예수님 여기 다뤄놨잖아요. 예수님 보여 안 보여 그러면? 보이잖아요. 다 보이는 걸로 하는 거, 보이는 거. 실제로 보여서 십자가를 본받는 삶을 살게 하잖아요. 그냥 십자가를 본받는, 이게 완전히 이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안 보이는 걸 믿는 게 아니라 보이는 걸 믿고, 그리고 사, 여러분 삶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뭐 삶에 대한 말씀 여러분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종교는 안 보이게 하나님 만들어 놓은 것을 보이도록 전환을 시키는 거다. 그러면 보이는 종교가 쉬워요? 안 보이는 그리스도교가 쉬워요? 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를 훨씬 믿기가 쉬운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태양신을 숭배하는데 태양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잖아. 왜 그래요? 태양신이 빛을 비춰줌으로 나일강의 물이 범람하고 이 태양이 비춰주고 태양에 의해서 여러분 물온도가 왔다 갔다 하면서 바람이 부는 것도 여러분 알잖아요. 바람은 태양 때문에 부는 거예요. 바다의 수온에 의해서 바람이 부는 것이거든요. 동풍, 서풍. 그러니까 이들이 옛날부터 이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이 모든 것의 근원이라 보는 거야. 그래서 신 중의 신이다. 그래서 어느 나라든 거기 태양신이 갑이거든. 일 등이거든. 이집트는 더욱더 그런 나라예요. 그래서 보이는 태양, 그 태양 보이는 태양에서 그들의 토지에, 옥토에 뭐예요? 토지에 뭐 이렇게 생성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가축이 뜯어먹고 또 가축이 살이 찌면 자기들이 또 가축도 잡아먹고. 그러니까 모든 게 뭐다? 태양의 은혜에 의해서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수온이 올라가면, 습기가 올라가면 다시 비가 돼서 내려오고, 이런 모든 것이 태양에서 되기 때문에 태양을 숭배했단 말이에요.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태양신의 한마디로 대언자가 누구냐, 통로가 누구냐, 유일한 통로는 바로 이집트의 왕이다. 그래서 바로 파라오라 해서 태양의 아들 이렇게 산 거예요. 그래서 스핑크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세요? 스핑크스? 그게 뭐예요? 바로 이 빛의 성전이에요. 태양신 성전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들의 종교예요, 그게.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이상 여기서 살았기 때문에 거기 아주 몸까지, 뼛속까지 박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그걸 뭐예요? 빼내야지. 여러분에게도 그 종교적 여러분들의 성향을 빼, 빼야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안 빠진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뛰쳐나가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게 안에 있어야 됩니다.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이제 이게 그냥 내가 읽기 너무 길어서 이십이, 삼십일 절인데, 이게 뭐냐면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할 때 아덴은 한마디로 어, 이스, 이스, 그, 어, 그리스, 그리스의 이 다신 문화의 다신교, 다신 종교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신들을 섬기는 그런 곳에도 그 센터인 거예요. 이곳이 아덴이라는 곳이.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뭐가 많다고요? 종교심이 많도다. 그러니까 온 이 도시에 신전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레오바고는 그 신들, 신전들 중에 한마디로 광장이에요. 광장. 여기에 모여서 이런 종교적인 걸 논하는 곳이에요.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신을 많이 섬겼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신을 위해서도 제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바울은 이걸 보고 전도할 내용으로 삼은 거예요. 자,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어, 그 위하는 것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리라. 이거 얼마나 이들이 이제 막 혹하냐 이거예요. 얘들은 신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니들이 알지 못하는 신을 내가 알려주겠다 하고 이제 바울이 말한 거예요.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신이, 이제 그 알지 못하는 신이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그 이름을 모르는 분이 바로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야. 그분은 천지의 주재, 즉 천지 만물을 창조한 주인이시다는 거예요. 주재라는 거예요. 주인이시며 다스린다 말하는 거예요. 손으로 만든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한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이런 신은 없지. 이런 신들은 얘들이 들어본 적이 없는 거야. 천하 모든 만물 사람들에게 이 생명과 호흡과 또 뭘 줘요? 만물을 쓸 거를 다 주시는 분이다 이거예요. 이들은 만물을 숭배하거든요. 내지는 그 만물의 어떤 새로운 어떤 신들, 바다신, 태양신 이렇게 섬기는데 제우스가 이제 또 거기에 또 이제 하나의 어, 또 높은 신으로 섬기죠. 그런데 그것들을 만든 분이라는 거예요. 창조자란 거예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여러분, 인류의 모든 족속은 한 혈통이에요. 아담의 후손이에요. 목사님, 흑인, 백인, 황인이 있는데 원래 그렇게 생겼어요. 아담의 아들들이 원래 그렇게 생겼다고. 아멘? 여러분, 자식도 다 똑같은 거 아니죠? 틀리게 생겼잖아. 그 후손이 그대로 지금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자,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하나님이 이렇게 만든 것보다 이렇게 통치하는 게 이 피조물들을 통하여 창조자 하나님을 더듬어서 좀 어렴풋이라도 알게 하려고 한 거다.
그분은 우리가 우리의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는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지금 살고 있다. 기동한다. 우리가 움직이고 있다. 살고 있다. 그리고 존재하고 있다. 너희들의 시인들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예, 이 희랍 신앙, 이 철학은 뭐예요? 예, 희랍 신앙은 누구의 아들? 그래서 제우스 신이면 제우스의 아들이라고 한 게 있잖아요. 사람이 돼서 나오는 그런 신화들이 있잖아. 자, 그런 말을 들어보니 그 말이 옳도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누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거죠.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우상이죠. 그렇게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는 하나님이 간구하셨지만 지나갔다 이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어디에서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다. 왜? 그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소생 그분을 믿으라고. 이렇게 다 하나님이 회개하고 그분을 믿으라고 하는 시즌이 왔다 이 시대는. 그래서 지금 뭐 용서하지 않는다 이거지. 지금 그걸 확 주는 거예요. 이 종교 시민 많은 아덴 시민들에게. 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정하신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는 날을 이미 작정해놨다. 예, 사실 그렇죠? 그 심판이 언제예요? 천구백구십 년 전부터 이미 예수님 그랬잖아요. 이미 지난 주일날 얘기했잖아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아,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는 영, 멸망하지 영생을 얻지만 십팔 절 믿지 않, 그 이름을 믿지 않으면 벌써 심판을 받았느니라. 이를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예수님 부활했죠? 부활시킴으로 어떻게 했다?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느니라. 뭘 믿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이분이 누구 뭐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유일하게 부활하신 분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우리에게 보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만한 증거가 뭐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다. 하면서 얘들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부활이란 말을 딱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꼼짝 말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뒤에 보면 갈려요. 어떤 이들은 뭐 회개한 말을 하는도다. 근데 어떤 이들은 어 처음 듣는 얘기인데 하고 관심을 보이는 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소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전부 영적인 거예요. 영도 없으면서 모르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뭔가 신비적인 거지. 근데 신비적인 것을 어떻게 한다? 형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보이게끔 만 그걸 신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보이, 그러니까 천주교 보면은, 천주교나 불교로 보면 이런 형상들을 만들어 놓잖아요. 천주교 안에도 온갖 우상덩어리를 다 만들어 놨잖아. 바티칸에 보면. 불교는 말할 것도 없이 만들어 놨고, 그걸 통해서 뭔가 자기들이 만든 교리를 유추해서 믿게 하는 거예요. 그런 걸 신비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는 없는데 한마디로 어떤 우상이나 어떤 물건이나 어떤 그림이나 어떤 썰을 통해서 그런 일이 너에게 일어난다. 이걸 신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교는 그런 게 없어요. 기독교는 보여주는 게 없어. 뭘 보여주고 한마디로 뭘 보고 유추해석이 없어. 그냥 되는 거야. 그냥. 그냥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어떤 통로를 통해 아니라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함께 살아버리는 거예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버리는 거예요. 자, 히브리 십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예. 하여튼 내가 여러분에게 늘 정확하게 성경을 알려줍니다. 음. 자, 보세요. 모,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믿음으로 우리가 갖고 나니까 모든 세계는 뭘로 만들어졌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창조된 건 뭐예요? 보이는 창조가 있죠? 그냥 보이지 않는 것도 창조했잖아요. 그렇죠. 보이지 않는 건 뭐예요? 우리 혼들이고, 그리고 우리 영들이고, 그리고 천사들도 안 보이잖아요. 이게 보이지 않는 영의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도 하나님 만들었고, 보이는 세계가 뭐예요? 이제 창세 때 만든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를 말하면서, 자, 봐라. 지금 나타난 것은 뭐예요? 보이는 세계죠? 창조 때, 창세기 때 만드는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은 나타난 거죠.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이는 것은 뭐예요? 보여지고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유출되어서 만들어진 게 아니다 이거예요. 이 보이고 나타난 것은 뭘로 만들어졌다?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지 지금. 그럼 보이지 않는 것이 뭐예요? 바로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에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 보이지 않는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만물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어. 그러니까 야, 종교와 우리 그리스도의 차이점이 뭐다? 예, 종교는 보이지 않는 이 시스템을 보이는 시스템으로 거기에 신앙화시킨 거예요. 그리스도교는 보이는 것을 하나의 비유로 두면서, 이 보이는 하나님의 창조를 비유로 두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예, 종교는 보이는 것을 믿게 하는 거예요. 보이는 걸. 그래서 자기들이 직관적으로 보이는 교주나 직관적으로 보이는 우상을 믿게 하는 거예요. 어떤 교리를 믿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교는 보이지 않는 것이, 이 보이는 것을 만들어냈잖아요. 이것을 하나의 샘플로 보면서 이건 실상이 아니라는 걸 보는 거죠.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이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이 모든 것들 영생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거꾸로 됐어요. 자, 분명히 다시 한번, 자, 고린 히브리 십일 장 보니까 뭐다? 모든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자, 고린도 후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자, 성경 뭐라고 그래요? 자, 주목, 주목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주목하는 건 뭐라고요?
여러분들은 뭘 주목하고 살아야 한다고요? 예. 여러분 그렇게 사나요? 살려고 해. 보이는 것이 솔직히 더 빠르잖아. 예? 보이는 것이 먼저 사실 여러분 마음이 가잖아요. 예. 근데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보이는 세계에 집중하지, 주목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이 모든 영의 세계에 이 모든 것에 집중하라, 주목하라는 거죠. 자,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린 주목하는 거다. 보이는 것은 뭐라고요? 잠깐이다. 근데 성경에 말하는 잠깐이 굉장히 길은 거예요, 지금. 네. 지금 육천 년 정도가 지났어요. 창조한 이후 육천 년. 이게 앞으로 천 년이 더 지나간다면 칠천 년이고, 앞으로 예를 들어서 오십 년 후에 주님 재림한다고, 그리고 천 년이 또 이 땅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피조물은 앞으로도 최소한 천 년은 더 있어야 돼요. 그것이 성경에 볼 때는 잠깐이래. 응? 그러니까 이 보이는 것은 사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보면 인간의 몸을 입고 살 때 보면은 길어야 칠팔십 년이잖아요. 잠깐이에요. 잠깐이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은 뭐라고요? 길다가 아니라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로 만들어 놓고 뭐 하는 거예요? 자, 영원한 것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영원한 거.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부활의 몸, 영원한 그 나라를 주려고 하잖아요. 아멘. 영원한 생명의 삶을 주려고 하잖아요. 영원한 자유, 영원한 행복, 영원한 사랑, 영원한 걸 주려고 한다고 해요. 근데 우리들은 무슨 실수를 해요? 보이는 사랑을 받고 싶은 거예요. 만져지는 사랑, 보이는 물질, 보이는 복, 보이는 어떤 이런 것들 만져지고 이 세상에서 내가 뭔가 체감이 되는 그런 것들을 <coughs> 원하는 거지. <coughs> 왜 그래요? 사탄이 역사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집사라도 권사라도 목사라도 장로라도 사단이 역사하면 갑자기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보이는 것을 사모하는 거예요. 보이는 걸 주목하고 보이는 걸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교회가 뭘 중요해? 가정이 먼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어보면 틀린 말이 맞는 말이에요? 또 맞는 말이래. 그러니까 사람으로 들으면 또 막 그게 맞는 말이에요. 어떻게 교회가 먼저냐, 가정이 먼저. 그래서 목사들이 똑똑해서 어떻게 해요? 교회와 가정은 쌤쌤이라고 가르칩니다. 가정 건드렸다 큰일 나니까. 그렇게 가르쳐. 그래서 가정 사역을 하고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종교예요, 그게. 그래서 사람을 위하는 건 종교예요, 여러분. 근데 종교가 사람을 위하지만 사실은 뭐 사람들 다 지옥 보내는 거잖아요. 사이비 종교는 어떻게 해요? 종교 중에 사이비 종교는 사람을 위하는 척하면서 사람들이 돈을 다 빼앗고 가정을 파괴하고 하는 건 사이비 종교고 이단이고, 고급 종교는 사람답게 살게 하고 사람으로 서로 사랑하고 사람으로 사람을 사람께 세워주면서 다 지옥 보내는 게 종교죠. 무서운 거죠.
자, 골로새서 읽고 마치겠습니다. 일 장 십오 절만 먼저 읽어봐요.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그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네, 이분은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에요. 이분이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했잖아요. 자, 십육 절 시작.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아멘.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을 창조했다는 거죠. 만물을 창조했다. 그리고 시작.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자, 예수님이 뭘 만들었다고요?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들을 창조했다. 근데 성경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뭘 주목하라고요? 보이지 않는 것들을 주목해라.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만들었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만들었고 보이는 것 때문에 보이는 것들을 주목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들을 주목하라고 그러죠. 보이지 않는 것들이 뭐예요? 예, 생명이에요. 그러죠? 안 보이잖아요. 지금 아들의 나라예요. 안 보이잖아요. 그리스도 몸된 교회예요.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안 보이는 것들을, 이 생명의 것들을 만들었어요. 이것이 뭐예요? 우리 사람들에게 영원한 약속을 이루고 영원한 생명을 주고 우리에게 영원한 정말 행복을 주는 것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죠. 약속의 땅이 어디 있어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스도 몸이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놀랍지 않아요? 성경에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어떻게 계속 그런 말 하겠어요? 성경에 있는 말을 저기 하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들을. 근데 오늘날 정말 놀랍게도 오늘날 교회들이 어떻게 거꾸로 말하는 거죠. 거꾸로. 거꾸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보이는 것들을 붙잡게 하잖아요. 보이는 것들이 결여돼서 슬픔에 빠진 교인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할 겁니다. 하나님이 갑절로 갚아줄 거예요. 막 이렇게 해서 위로해버리고, 그럼 뭐예요? 또 소망을 갖잖아. 이게 뭐예요? 빛의 종교예요. 빛의 종교. 종교를 계속 써먹고 있는 거예요. 종교. 종교적 소망을 갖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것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있는 이 종교적 소망을 끊으셨다. 언제? 출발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지금 그리스도 몸 안에 있다면 다 끊었어야 한다 이거예요. 종교, 아유 잘 되겠지 뭐. 그게 다 종교적 소망이에요. 뭐가 잘 되는데? 항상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아유 힘들어 죽겠네. 뭐가 힘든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아, 힘든 게 이 그리스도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힘들다면 그거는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힘든 거, 그건 축복이야. 근데 인생 힘들다는 건 그건 저주예요.
응? 아, 너무 진짜 너무 좋아. 그 종교 뭔지를 생각해야 돼요. 그냥 좋다고 하지 말고. 오케이. 이렇게 사실 내일까지 하나 더 할 거야. 이 종교적 소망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종교적 소망을 여러분 다 끊어야 됩니다. 그냥 잘 될 거야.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다 종교에 그게. 우리는 그렇게 막연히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더 잘 되고 좋은 일이 뭐예요? 우리는 생명에 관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과 육체적인 더 좋아짐, 더 축복. 여러분 이건 사람들이 받는 거라. 구약시, 구약시대 시민들이 받는 거라고요. 여러분 오늘 이 종교적 소망이 여러분에게 하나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